최근 덴마크 매체가 보도한 특집 다큐멘터리로 인해 중국과 일본 정부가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의 경제 규모를 합치면 미국을 능가할 만큼 세계 최대의 경제블록을 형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연합처럼 경제공동체를 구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중국과 일본이 한국처럼 혁신적이지 못한 데다가 외교와 역사적인 관점 또한 한국에 크게 뒤처지고 있기 때문이라며 덴마크 방송이 이를 적나라하게 비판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덴마크 매체인 제프엔은 현재 한중일 세 나라가 아시아에서 가장 번영된 경제블록을 형성하면서 유럽연합에 이은 새로운 경제공동체가 설립되지 않을까 국제사회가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지만 이는 당분간 실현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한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은 서로 가까운 이웃이지만 서로를 좋아하지 않는 듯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로 역사적인 침략과 전쟁에서부터 현대의 정치 외교적인 긴장에 이르기까지 이 세 나라 간의 관계가 매우 복잡하게 얽히면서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한중일의 미묘하고 복잡한 드라마는 역사적으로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만 그러나 가장 참혹한 부분은 이십 세기 전반에 일어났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는 일본이 한국을 병탄하고 중국을 침략함으로써 일본 제국을 세우려 했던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매체는 천구백십 년에 일본이 불법적이고 강제적인 한일병합조약을 통해 한반도를 전면적으로 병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Japan colonized Korea for thirty-five years until its defeat in the Second World War in nineteen forty-five. Japan attempted to raise Korean culture and Korean become a supplier of human and natural resources for Japan. The Japanese government enforced assimilation policy in Korea, closing or heavily censoring Korean newspaper, teaching Japanese language and culture in schools, and forcing Koreans to adopt Japanese names. By the end of occupation, many Koreans had never been taught their native language.
또한 이 매체는 한국에 대한 일본의 강제합병은 비단 한국 국민뿐만 아니라 권력을 박탈당한 한국의 황족에게도 가혹한 시련을 안겼다고 비판했습니다. 당장 순종 황제만 하더라도 삼일운동을 빌미삼아 일본에 의해 강제로 퇴위됐고 나머지 황족들은 일본으로 보내져 그곳에서 엄격한 감시를 받으며 강제 결혼과 문화적 동화를 강요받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의 모든 황족들은 재산을 몰수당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지위 또한 일본 귀족 신분으로 격하되는 상황까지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찍힌 이 사진을 자세히 보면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일본 왕족들의 모습을 담고 있는데 이들 중 세 명은 예전에 한국 황족으로서 한일 강제병탄 뒤 일제의 육군 장교로 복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고종황제의 아들인 이은 왕세자와 고종황제의 손자인 이건 왕자와 이우 왕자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뒤이어 이 매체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까지 수십만 명의 한국인이 일본군의 강제로 징집되거나 일본 공장에서 징용공으로 일했으며 심지어 한국의 많은 여성들 또한 일본군에 끌려가 위안부로 착취당했다며 일제의 잔혹한 식민 통치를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덴마크 매체는 비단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역시도 일본의 잔혹한 침략으로 큰 고통을 겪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천구백삼십일 년에 일본이 중국 동북부를 침략해 만주국이라는 괴뢰국을 세웠고 청나라 마지막 황제 푸이를 그 나라의 꼭두각시 통치자로 세웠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뒤이어 천구백삼십칠 년에 일본이 전면적인 중국 침략을 시작하며 제이 차 중일전쟁을 일으켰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이 제이 차 중일전쟁은 아시아에서 제이 차 세계대전의 중요한 부분으로 인식되고 있는데 그것은 이 당시에 일본군의 전례 없는 잔혹이 극에 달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에 난징에서 벌어진 일제의 전쟁범죄만 하더라도 세계사에서 매우 끔찍한 장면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는데 바로 육 주 동안 일본군이 약 삼십만 명에 달하는 중국 민간인과 무장 해제된 병사의 목숨을 잔인하게 앗아갔다고 비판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이 어두운 시기로 인해 한중일 관계가 지속적으로 긴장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덴마크 매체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독일은 전범에 대한 심판과 피해국에 대한 사과와 배상을 철저하게 단행했지만 오히려 일본은 이와 정반대로 전쟁범죄에 대한 철저한 반성은커녕 사과와 배상마저 방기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덴마크 매체는 당장 전범재판만 하더라도 일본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연합국에 항복한 후 극동 국제군사재판소가 도쿄에 설립되어 일본 전범들을 기소했지만 도쿄 재판은 독일의 뉘른베르크 재판과 달리 많은 이들이 기대했던 치유와 해결책을 가져오지 못했다고 탄식했습니다. 이는 전범재판에 넘겨진 스물여덟 명의 피고 중 스물다섯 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을 정도로 일본의 전쟁범죄가 명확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급속하게 전개되던 냉전으로 인해 한국과 중국 등 주변국에 대한 배상과 사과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냉전이 시작되자마자 일본에 대한 미국의 입장이 급격히 선회되면서 일본은 미국에 의해 아시아에서 공산주의 확산을 막는 방어기지로 탈바꿈하게 됐고 이로 인해 전범에 대한 기소가 중단되거나 일부 A급 전범 용의자들이 조건부로 석방되는 결과를 낳았다고 비판했습니다.
Between nineteen fifty-two to nineteen fifty-five, the Japanese parliament passed a series of resolutions aimed at reducing sentence and pardoning war criminals. Gradually, the remaining thirteen Class A war criminals were released.
또한 이 매체는 이와 더불어 현재 도쿄에 위치한 야스쿠니 신사에는 A급 전범 열네 명이 합사되어 있는데 이는 한국과 중국으로부터 큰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로 이 신사는 전쟁 희생자를 기리는 곳인데 여기에 히데키 도조를 비롯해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전범들까지 합사함으로써 일본의 전쟁 범죄를 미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일본의 이러한 행위를 두고 한국과 중국에서는 일본의 어두운 역사를 세탁하려는 시도로 간주하고 있는데 이는 한중일 사이의 외교적 갈등이 벌어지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일제 전범 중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만주국의 고위관리였던 기시 노부스케로 그는 도조 히데키의 전시 내각에서 활동했던 A급 전범 용의자였다고 비판했습니다.
He was initially imprisoned as a suspect Class A war criminal. After being imprisoned for over three years, Kishi was released without trial in December nineteen forty-eight. He later served as Japanese foreign minister and became a prime minister in nineteen fifty-seven. Kishi criticized the Tokyo trials as victorious justice and claimed Japan has been forced to fight in self-defense.
심지어 덴마크 매체는 기시 노부스케의 이러한 비상식적인 태도는 그의 외손자이자 일본 역대 최장기 총리를 역임한 아베 신조에게도 고스란히 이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바로 아베 역시도 일본의 전시 행위를 재구성하려는 시도를 했을 뿐만 아니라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벌어진 일본의 전쟁 범죄에 대한 책임을 전적으로 부인하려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국제 분쟁을 해결하는 수단으로서 전쟁을 포기하는 내용의 일본 헌법 구조를 모조리 뜯어 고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일본 정부의 이러한 역사 수정주의는 일본과 이웃 국가 간의 긴장을 계속 부추겼고 이로 인해 한국과 중국에서는 일본과의 관계에 대한 국민적 거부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일본의 진심 어린 반성과 배상 없이는 한중일의 경제연합 공동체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덴마크 매체는 일본 정부의 이러한 그릇된 역사관 말고도 한중일의 관계를 긴장시키는 또 다른 요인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오늘날 벌어지고 있는 중국 정부의 도를 넘는 외교 행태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당장 한국과 일본은 전통적으로 미국과 끈끈한 동맹관계를 지속하고 있는 것과 달리 중국은 미국과 세계 패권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상황이 전개되면서 자연스럽게 미국의 동맹국이자 중국의 이웃 나라인 한국과 일본을 상대로도 상식 밖의 도발을 감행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매체는 당장 이천십육 년에 있은 한국의 사드 배치만 하더라도 이러한 상황을 잘 대변해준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천십육 년에 한국이 북한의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사드 방어 체제를 배치하자 중국은 이를 자국 안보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하며 강력히 반발했고, 이에 따라 중국은 한류 금지령으로 알려진 비공식적 경제 및 문화 제재를 가했는데 이로 인해 한국 연예인들은 중국 미디어에서 거의 퇴출되다시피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한국 스타들이 등장하는 모든 티비 프로그램과 드라마가 취소되거나 수정됨으로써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중국 시장에서 큰 타격을 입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덴마크 매체는 중국을 방문하는 한국 관광객 수도 급격히 감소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따라서 덴마크 매체는 한국에 대한 중국 정부의 경제보복은 비록 시간이 지나면서 일부 완화되기는 했지만 이 사건은 한중일 세 나라의 지정학적 및 경제적 이해관계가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준 사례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덴마크 매체는 이 외에도 일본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출 문제마저 최근 벌어지면서 한중일의 경제 공동체 형성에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덴마크 매체는 한중일이 경제 공동체를 형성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한중일 세 나라 중에서 민주주의가 모범적으로 안착한 나라는 한국밖에 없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근대시대에 들어 한국은 국민들의 치열한 항쟁을 통해 유럽연합처럼 모범적이고 선진적인 민주주의 시스템을 쟁취했지만 중국과 일본은 단 한 번도 국민들에 의해 진정한 민주주의를 쟁취하지 못했을 뿐더러 심지어 중국은 아직까지도 사회주의 노선을 버리지 않고 일당 독주 체제를 고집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따라서 덴마크 매체는 일본이 한국처럼 역사에 대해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입장을 견지하지 않고 중국이 한국처럼 국민의 자유로운 정치 참여와 경제활동을 보장하지 않고서는 한중일의 경제연합은 불가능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덴마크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정치와 경제 분야에서 아시아의 그 어떤 나라보다 모범적인 시스템을 갖춰왔던 우리의 노력이 오늘날 세계의 많은 나라들로부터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기준점으로 여겨지고 있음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